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끝. 알겠습니다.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작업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가자, 가자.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사령관님, 좋았어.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대기. 좋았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대기 중.
작업 끝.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대기 중.
거긴 못 지겠는데요.
한바탕 놀아볼까?
뭔가 있어요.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불필요하신가요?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좋았어.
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불필요하신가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준비됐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제 관심을 끄셨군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제 관심을 끄셨군요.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호출하신 분,
에스씨비 준비 완료.
확 불질러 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제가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불 필요하신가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개시.
에스씨비
식은 죽 먹기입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 필요하신가요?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불 필요하신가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연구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질러 버릴까요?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끝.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기꺼이.
한판 붙어볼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업 끝. 예, 대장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불태우자. 작전 개시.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버릴까요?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입가이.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작업 끝.
전진 앞으로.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시겠는데요. 명령 끝. 작업 끝.
갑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이동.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입가이. 전진 앞으로.
작전 준비 완료. 명령 작업 끝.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끝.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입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끝났습니다.
제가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작업 끝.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기꺼이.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기꺼이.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탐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아,
명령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반갑습니다.
내려주십시오.
사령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기꺼이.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이동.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아, 반갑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사령관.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설정.
수신 중입니다. 본부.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기꺼이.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발키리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기꺼이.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갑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목표 위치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기꺼이.
작업 끝.
갑니다.
작업 끝.
목표 설정. 기꺼이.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이동. 전진 앞으로.
사령관님.
준비 끝났습니다. 기꺼이.
연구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훌륭하군요. 출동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훌륭하군요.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돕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기꺼이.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기꺼이.
탐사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기꺼이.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목표 위치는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이동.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기꺼이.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좋습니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준비 끝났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준비 끝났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있습니까?
출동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훌륭하군요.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좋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기꺼이.
뭐랄까요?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발키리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뭐랄까요? 네, 갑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시작합니다. 훌륭하군요.
어와, 바탕뼈!
기꺼이 돕겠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갑니다.
골리앗 가도.
이동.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발키리 준비 완료.
출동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출동합니다.
뭐랄까요?
시스템 작동 중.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어와, 다 담벼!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발키리
아군이 공격받고
준비
준비 완료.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예.
골리앗 가도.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어와, 다 담벼!
기꺼이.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준비 끝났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시작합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어와, 다 담벼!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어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돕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아군이
명령을
있습니까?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려주십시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말씀하시죠, 대장님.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